켄 윌버의 통합영성에는 수평적 변환과 수직적 변용이라는 두 개념, 방향, 상태, 내용이 비교되고 설명되고 우리도 몇 번 이것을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그 개념을 간단하게 이해하자면 수평적인 것은 분명 무엇인가 서로 다른 것을 접해 현재 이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변하기는 했지만 그것이 성숙이나 성장은 아닌 것이죠. 수직적 변용은 그런 변화의 상태가 인지되고 식별될 수 있을 정도로 현저하게 과거의 것들을 넘어서는 성장과 성숙의 상태, 의식 수준이 진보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죠. 켄 윌버가 이런 두 가지 상대적인 관점을 강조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영성에서 추구하고 경험하는 것들의 대부분이 변용이 아닌 변환에 그치게 되는 이유를 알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가장 쉬운 비유로 변환이라는 것은 같은 층에서 서로 다른 여러 방을 문을 열고 경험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 층마다 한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방과 문이 사실상 무한대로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런저런 큰 변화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죽을 때 인상에 남는 정도의 변화는 아무리 많아도 천 개를 넘지는 않을 것입니다. 내가 열어볼 수 있는 방문들입니다. 그래서 변환이라고 하는 경험도 사실은 한 개인에게는 아주 충격적인 변화의 경험일 수 있고 그것은 마치 전혀 다른 세계로 새로 태어나는 영성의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고 헤어지고 살고 죽고 하는 일에서 지금까지 의식하지 못했던 변화를 겪는 것은 분명 맹하고 멍한 일상만을 살아가는 인간에게 완전히 다른 하나의 문을 열어줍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 인간의 성장 단계를 결정하는 발달 라인들이 획기적인 수준으로 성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냥 같은 층의 색다른 방을 경험하는 거라는 게 변환의 의미입니다.
켄 윌버가 그의 저서에서 심려하는 것은 이런 변환에 해당하는 변화의 관념들이 변용으로 잘못 알려져 대중화되고 그것이 진정한 영성인 것처럼 알려지고 받아들여지는 상황입니다. 영성에 일말의 관심이라도 있는 사람들은 이미 뉴 에이지 패러다임이라는 말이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아주 다양한 영성의 접근 경로를 알고 있고 이것은 세기 전환기의 유행이기도 하죠. 미국의 경우 이런 경향이 더욱 확연해서 이십 세기 말의 웰빙 경향을 타고 수없이 많은 뉴에이지 영성의 패러다임이 형성되어 있고 현재까지도 이런 경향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영혼이라는 단어가 영성 서적의 제목으로는 인기가 있지만 이런 책들의 경우 대부분 혼의 실제 의미는 에고가 치장한, 위장한 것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영혼은 내 안에서 영원한 그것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 큰 소리로 사방에 몸부림치는 것이고 혼을 소중히 한다는 것은 에고에 열심히 집중하라는 의미입니다. 사람들이 영적인이라는 말을 하지만 그 말의 의미를 물으면 마음이 느끼는 감정이나 의외로 떠오른 훌륭한 생각이 대부분입니다. 그게 아닌 경우에는 그냥 종교적인 관용어에 불과하죠. 변환이라는 것은 그 한계가 분명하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그것을 변용의 도구로 쓰는 방법을 알아야 변환을 통해 얻는 지식과 경험이 내 영혼의 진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쉽사리 빠지는 함정이 바로 변환이라는 것의 한계인데요. 그 함정이란 변환이 에고를 부수는 것이 아니라 에고가 조금 다르게 생각할 방법을 제공할 뿐이라는 겁니다. 변환의 경험 또는 변환에 해당하는 변화와 성숙을 알려주는 영성의 내용은 에고를 넘어서 실제의 영역으로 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생긴 지도를 보여줄 뿐이라는 겁니다. 기온이 표시된 지도, 고도가 표시된 지도, 지름길이 표시된 지도 같은 지도를 새롭게 경험하는 것은 아주 신선한 감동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런 경험을 합니다. 그 경험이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영성은 언제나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합니다. 새로운 지도를 개발해 사용하면서도 실제 영토로 걸어가도록 사람을 떠미는 겁니다.
진정성은 언제나 그리고 절대적으로 권리와 의무를 수반합니다. 진짜 영성은 최선을 다해서 거리낌 없이 말하고 흔들고 자기 만족에 빠진 사람에게 레이저 빔을 번쩍 거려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저 포근하고 편안하고 달콤하고 좋기만 하다면 그것은 절대로 바른 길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성 수련은 수술입니다. 아프지 않은 수술은 없습니다. 같은 층에서 요란하게 이 방과 저 방을 넘나들며 뭔가 어마어마한 경험을 하는 것 같은 사람들이 까맣게 잊어버리기 쉬운 것이 바로 그것이 같은 층에 있는 무한대의 변화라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 처하게 되면 사실상 자신의 진정성을 배신하게 되며 자신의 참된 재산을 잊어버리게 되고 내가 가봤던 방의 숫자로 깨달음의 내공을 스스로에게 각인하게 됩니다. 우리는 놀랍고도 당연한 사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깊이 있는 모든 깨달음은 가혹한 짐을 수반합니다. 이것은 영성을 전해 받는 사람은 물론이고 전하는 자의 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승의 시선을 나에게 가져오면 모든 것이 아주 쉽게 이해됩니다. 수줍음은 허용될 여유가 없고 틀릴 수도 있다는 사실은 변명이 되지 못합니다. 열정적이어야 하지만 냉정해야 합니다. 영성을 전하는 스승의 입장에서 서서 보면 변환과 변용은 명확하게 이해됩니다. 진정한 스승은 자신이 영성을 전수하는 이의 내적 성장 외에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스승이 바깥에 있다고 여기면 그것은 또 하나의 방문을 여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경우에도 스스로 스승이 돼야 합니다. 스스로 스승이 되면 놀랍도록 잘 보일 것입니다.